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충주시 앙성면에 자리한 명문공인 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오늘은 앙성면에 나온 좋은 대지를 소개드리겠습니다. 매물 현황판입니다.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대지의 면적은 총 976제곱미터이며 크지도 작지도 않은 아주 적당한 크기가 참으로 좋은 토지입니다. 그리고 대지는 두 필지로 되어 있으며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로 건폐율 40%, 용적률 100%로 가장 좋은 토지입니다. 지목이 대지라서 집을 지으실 때 세금 감면 등 여러 가지의 혜택이 많고 일반 토지에 비해서 상당히 많은 이득이 발생합니다. 이 토지의 매도 가격은 평당 32만 원이며 약간의 가격 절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토지의 주변 환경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토지의 향은 정남향에 가까워서 조망권이 좋으며 일조량도 풍부하며 집 앞에는 시원한 저수지가 300-400m 앞에 조망되어 있네요. 토지의 주위는 산으로 둘러싸여 자연재해가 발생한 적이 없는 그런 곳이지요. 이 토지의 주변은 몇 채의 집들이 모여 있어서 외롭지 않고 인심 좋게 잘 지내는 곳입니다. 특히 이 지역은 텃세가 없어서 아주 좋지요. 이번에는 이 지역의 주변을 소개드립니다. 이 지역의 인근에는 유명한 앙성탄산 온천지구가 있으며 온천지구에는 앙성농협에서 운영하는 참 한우마을이 있으며 이곳을 지나면 남한강이 흐르는 강변에는 운동시설 등 여러 가지의 볼거리와 먹거리가 있어서 여유롭게 즐길 수가 있어요. 교통의 요건에 대하여 설명드리면 이 지역은 우리나라의 중심부에 있는 교통의 요지로 서울 및 수도권에 있는 지역은 1시간이면 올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지역이며 고속전철의 앙성 온천 역사가 개통되어 대중교통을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주세요. 잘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